96번은 그 함수 fx가 이제 증가하도록 만들라는 얘기잖아. 근데 이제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범위를 좀 나눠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일단 우리가 증가 감소는 어쨌든 도함수로 판단을 하잖아. 일단 x가 2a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가정해 보면 그때 fx는 얘가 되겠지. 자, 미분을 한번 해볼게. 3x의 제곱 12x 더하기 15. 근데 이거 판별식 해보면 0보다 작잖아. 그러면 prime이 도함수가 떠 있잖아. 그럼 항상 증가하는 거니까 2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걱정하지 마라. 나 증가하고 있으니까. 2a보다 작은 쪽만 증가하도록 하면 된다. 됐어? 자, 2a보다 작은 때 fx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테니까 얘가 되겠지. 자, 미분하면 얘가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5와 플러스 1에서 x절편을 갖는 그래프가 되는데 얘는 지금 증가랑 감소가 섞여 있잖아. 하지만 우리는 2a보다 작을 때만 증가가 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2a보다 작은 구간에 도함수가 양수면 되는 거니까 2a가 이쪽 편에 있으면 되지. 됐어? 그래야지 2a보다 작을 때 양수가 되니까. 따라서 2a보다 작을 때 증가가 되려면 2a가 빼기 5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a 최대값이 마이너스 2분의 5야.